에스티는 뭐 스트리트의 약자일까요?
네, 스트리트. 도시, 도시라는 그 성이라는 뜻을 가진 것 같아요, 이거.
아, 여기가 문인가요? 문 한번 독특하네.
네, 이게, 이게 성, 성문을 갖고 들어가는 것처럼.
아, 성문 같은.
네, 그다음에 유독 이제 천장이 굉장히 높고,
예. 이야, 이렇게. 오.
여기 보면 이제 여성 존이 있고 그린 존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또
아, 흡연 장소 뭐 여성만 보호하는 구간.
이제 가든, 가든 비치처럼 이게 완전히 안에가 그게 성인 거죠, 성.
아, 성문이네요.
문을 열어보겠습니다.
예, 중국 같은.
으쭈, 대단하죠?
와우. 어, 엄마 빵? 어마어마합니다. 이런, 이렇게 큰 카페는 처음인데요. 카페가 이렇게 드넓고 광활한 카페는 처음이에요. 아, 모던하면서, 아, 요즘 카페는 이런 모던한 느낌이.
이거 하나만 해주세요. 커피가 여기 보니까 좀 아메리카노 두 종류로 돼 있더라고요.
팽오 쇼콜라. 팽오 쇼콜라 어때?
어?
응, 먹어보자 우리. 팽오 쇼콜라.
그래서 커피는 두 잔만 하고 빵을 먹자, 그죠?
반 원장님 마음에 든 거 한번 골라보셔요.
아니, 그냥 골라. 너가 먹고 싶은 거. 커피? 어, 그냥 뭐, 뭐 먹을까, 커피는? 아, 여기가 커피 로스팅 하는 데가 있구나, 여기는. 커피 로스팅.
아니, 자기네가 정리하면서 버리려고 놓는 거야.
아, 로스팅실이 있고 엄청나네요. 서비스 존이 있고. 와우. 이거 다 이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어. 리턴, 리턴. 난 뭐 했어? 그냥 따뜻한 거.
응, 따뜻한 거 시키셨어.
네, 따뜻한 커피?
응?
커피?
어, 잠깐만.
나 뭐 했어?
아메리카노.